먼저 노각 양쪽은 쓴맛나고 맛없으니까 잘라내 버려주셔야 되는데 밑쪽은 조금만 잘라내 주시고 이 꼭지 부분 많이 쓰거든요. 여기 부분은 많이 잘라내 주세요. 그리고 껍질도 쓴맛나고 맛없으니까 필러로 꼼꼼하게 벗겨주세요. 그 다음 반 갈라서 안에 있는 씨는 숟가락으로 긁어서 버려주세요. 요 씨가 많이 자라서 억세기도 하고 김치 담가 놓으면 물러지거든요. 그러니까 없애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길게 이, 삼 등분 해준 다음에 한 입에 먹기 좋게 적당히 썰어주세요. 이렇게 손질한 노각 삼 점 오 킬로그램을 준비해 주시면 된답니다. 이제 노각에 천일염과 설탕 넣고 한 시간 동안 절여주세요. 설탕이 들어가서 좀 의아할 수 있는데 이 노각은 배추하고 무와 다르게 약간 쓴맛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설탕을 넣어줘야지 잘 절여지고 나중에 쓴맛 없이 맛있답니다. 그리고 이물질 떨어진 것도 방지하고 더 잘 절여지기 위해서 뚜껑 덮어서 한 시간 동안 기다려주세요. 또 잘 절여지도록 중간에 한번 뒤적여주세요. 이게 한 시간 정도 지난 모습인데 물도 많이 빠져나오고 이렇게 날창하게 잘 절여졌으면 된 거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바락바락 주물러 주세요. 그래야지 가지고 있는 수분도 더 잘 빠져나오고 이 쓴맛도 제거돼서 나중에 김치가 훨씬 더 맛있답니다. 이 별거 아닌 팁들이 나중에 우리 맛있는 맛을 좌우하더라고요. 그 다음 물을 두세 번 갈아가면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이제 체에 받쳐서 삼십 분 동안 물기를 충분히 빼주세요. 그래야지 양념이 착 달라붙고 나중에 물기도 좀 덜 나와서 훨씬 더 좋더라고요. 이제 물기 뺀 노각에 고춧가루 넣고 밑색을 입혀주세요. 이렇게 해야지 양념도 착 달라붙고 나중에도 색감이 발그스름해서 훨씬 더 맛있어 보여요. 이때 또 가볍게 설렁설렁 섞지 말고 이렇게 바락바락 비벼가면서 좀 섞어주세요. 그래야지 훨씬 더 양념이 밑색이 잘 입더라고요. 그리고 밥과 물을 넣어서 갈아 놓은 밥물을 넣어주세요. 예, 물이 보통 김치 담을 때는 이제 풀국이 필요한데 번거롭잖아요. 이렇게 여름에는 깔끔한 맛을 더해줄 밥을 넣어서 하면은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 그 다음 간을 더해줄 액젓과 새우젓 넣고 새우젓은 그냥 넣으면 덩얼덩얼 씹힐 수 있으니까 한번 손 안에서 꼭 짠 다음에 손끝으로 이렇게 뭉개주시면 돼요. 그러면 나중에 다 삭아서 없어지더라고요. 김치에 빠지지 않고 꼭 들어가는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 넣고, 그리고 사이다를 넣는 게 오늘의 맛내기 포인트랍니다. 이게 들어가면 시원한 단맛과 탄산의 청량감을 더해줘서 바로 먹어도 아주 꿀맛이 따로 없더라고요. 그 다음 뉴슈가를 넣어줄 거예요. 이게 들어가면 깔끔한 단맛도 내주고 끝까지 오독오독해서 맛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또 취향이 안 맞으시면 설탕이나 매실청으로 대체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살짝만 넣었어요. 이렇게 다 넣고 노각에 양념이 묻도록 몇 번 뒤적여 주세요. 그리고 다 섞은 다음에 한번 맛을 봐보세요. 조금 싱거우시면 액젓이나 소금을 넣어주시고, 아, 난 좀, 좀 달았으면 좋겠어 하신 분들은 그냥 매실청이나 설탕을 더 넣으시면 돼요. 마무리로 오이와 잘 어울리는 부추만 넣고 가볍게 섞어주시면 오늘의 요리 끝! 이렇게 완성된 노각깍두기는 바로 김치냉장고에 넣어주세요. 이 노각깍두기는 그냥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나중에 하룻밤 지나면 간도 더 쏙 보고 시원해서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경험상 나중에는 이제 국물이 좀 자박하게 나오거든요. 그걸로 새콤하게 국물을 약간 밥 비벼 먹으면 또 여름에 아주 입맛 돋구는 데는 딱이니까 취향껏 드시기 바래요. 그럼 여러분도 아작아작하고 시원한 노각깍두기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